자, 오가미의 장 시즈카 쓰러뜨린 곳 쪽에서 시작을 합시다. 이 지역 물에 굉장히 좀 많은 아이템들이랑 쿠비나시도 있고 그렇긴 한데 이번에는 그냥 빠르게 진행만 할게요. 이곳 아이템 같은 거는 나중에 다시 와서 천천히 회수를 하겠습니다. 자, 시랍의 혹. 저 잉어가 이제 공격을 해오거든요. 들키면 좀 조심해서 가세요. 자, 왼쪽으로. 그 다음에 빠르게 오른쪽으로. 백사처럼 공격력이 거의 플레이어 한 방 뜰 정도로 세다고 보시면 돼요. 자, 다시 왼쪽으로. 이쪽에서 좀 기다리셔야 돼요. 아, 지금 너무 빨리 가려다 들켰죠? 제가 잠깐 돈 다음에 가면 안 들키는데 마음이 좀 성급했네요. 자, 그리고 나서 위로. 저 녀석은 지금 상태에서는 처리가 불가능하니까 그냥 무시하고 튑니다. 자, 이제 위로 올라가면, 아니야, 오른쪽이 아니고 오른쪽이 아니고 왼쪽. 자, 위로 올라가면 귀불. 아, 이곳에 있는 녀석들은 반항을 따로 안 하는 것 같아요. 들키더라도. 대신 딱히 아마 템도 안 뱉는 것 같고 경험치도 원래 저쪽에 있었던 녀석들보다 적게 나오기 때문에 노가다용으로서의 가치가 없습니다. 템이 안 나오는 건지 확률이 적은 건지까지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요 문을 열게 되면 이벤트가 진행되면서 더 이상 그것도 안 돼요. 노가다 자체가 불가능해요. 자, 이쪽에서 한번 휴식을 하게 되면 이벤트가 진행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この、この、よくも、よくも計りおったな。何が貴族なものか、永遠なものか。返せ、父よ、父様を返せ。
자, 요런 식으로 이 할머니가 이놈들을 다 죽이는 설정이기 때문에 이 이후로 여기서 적들이 리젠이 안 돼요. 자, 여기에 있는 요게 마지막 표주박의 씨앗. 자, 우리 정면으로. 자, 이제 앞쪽으로 가면 액룡 보스전을 진행할 수 있고, 뒤쪽, 여기 뒤쪽으로 가면 왼쪽이랑 오른쪽에 둘 다 길이 있는데 전 일단 왼쪽부터 갈게요. 자, 왼쪽에서 매달려서 자, 이쪽으로 위로 올라가면 궁수 한 마리 있어요. 자, 바로 이동해서 자, 사비마루 이용해서 긁어요. 그냥 평타 때려도 사실 죽긴 해요. 어차피 궁수라서 체력도 낮고 체간 게이지도 낮긴 한데 그냥 사비마루로 때리는 게 훨씬 더 편합니다. 자, 이쪽으로 내려가면 물 멍멍이. 자, 한 명 더. 위로 올라가면 한 마리 더. 자, 그리고 나서 아야, 위로 다시 올라가서 물멍멍이 또 한 마리 죽이고, 이거 아마 잡템, 아공의 사탕 요거 챙기고, 자, 오른쪽은 잠깐 내버려 두고 정면으로 먼저 가서 적부터 일단 처리를 할게요. 자, 이 앞쪽에 앉아있는 녀석. 자, 죽이고 나서 오른쪽으로 건너가세요. 방금 떴었. 오케이. 뒤쪽에 아이템 하나 있죠? 이것도 아마 잡템, 흠호의 사탕. 자, 귀불부터 찍고 이쪽에 있는 녀석은 적이 아니라 엔피씨니까 공격하지 말고 대화하세요.
俺やんごとなきうお主というえさ。
あげたもれ、金、ならすべし。
자, 대충 여기까지 진행한 다음에 다시 기원의 궁 이쪽 화... 귀불로 돌아와서, 자, 아까 전에 왼쪽 오른쪽 중에서 왼쪽으로 갔었죠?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자, 이쪽에서 여기 잘 안 보일 텐데 점프하면 매달릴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 하얀 도마뱀들은 침 뱉어서 좀 귀찮게 구니까 그냥 수리검으로 처리. 자, 그리고 매달리기. 자, 카타시로 먹고 내려가면 이쪽에 귀불, 그리고 항아리
もう、もう、もうお主、鯉の鱗を知らんかえ。宮様の宝鯉、尊い鱗。それを持てば存分に褒美を取らそうぞ。
열두 개 이상을 써야지 이쪽에서 이벤트가 진행 가능해요. 무용가면의 파편이나 기원의 유리 두 개 구매를 한 다음에 이야기를 진행하세요.
の う、お主よ。もしどこかで我と同じ壺に会うことがあっても、あやつの願いを聞かぬでおくれや。あれは一族の恥者。己のため主の恋様を死せんとした大逆の罪人よ。ふんふん、だいぶ鱗が戻ったのう。お主のおかげじゃ。ようやっとあやつの罪を償える。しかし、鱗は尊いのう。まるで我までが尊いようじゃ。うんふん。のう、お主よ。ここまでの働きあっぱれであった。故にお主を見込んで話を、いや、秘め事を聞いておくれや。
ああ。
おう、さようか。まことあっぱれなおの子よ。して、姫事じゃが、この餌を主の恋様に献上しておくれ。くれぐれも誰にも知られず、ひそひそとな。さすればお主に宮の秘宝を授けようぞ。のう、お主、我の餌をよろしく頼むぞえ。ひそひそと、ひそひそとな。うんふふ。ふふふ。
자, 먹이 얻었으면 아까 먹이 주는 곳 귀불로 다시 돌아갑니다.